오늘 <clears throat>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열왕기 상에 있는 이 말씀을 나눕니다. 나누는 가운데 제가 은혜가 돼서 오늘 한 대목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이 지혜를 구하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어느 날 한 부부가 이 아내의 이 신앙의 이 문제로 크게 다투었습니다. 남편은 참다 못해서 이 소리칩니다. 당신 거 모두 가지고 나가. 그 말을 듣고 이 아내는 큰 가방을 쫙 열어놓고 말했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이 가방 안에 하나만 넣고 갈래요. 당신 어서 이 가방 속에 들어가세요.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자기만을 의지하고 사는 아내에게 너무했다는 싶어 사과했습니다. 아내가 가장 원하는 것은 바로 그 남편 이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혜롭고 현명한 이 아내의 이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옛날 아주 작지만 이 평화로운 나라가 있었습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이웃 나라의 왕 때문에 이 평화스러운 이 나라에 이 괴로움이 찾아왔어요. 이것저것 이 시비를 걸어오는 것입니다. 평화스러운 이 나라의 이 왕은 고심 끝에 젊고 현명한 사신을 한 명 그 나라에 보냅니다. 그런데 사신을 보고 이웃 나라 이 왕은 몹시 언짢으면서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이 나라에는 그다지도 인재가 없단 말이오? 수염도 나지 않는 사람을 내게 보내다니. 그러자 이 젊은 사신이 대답합니다. 왕께서 수염의 이 길이로 사람의 됨됨이를 판단하신 거라면 저희 왕께서 미리 아셨다면 아마도 저 대신에 염소를 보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이웃 나라의 이 왕은 다시는 그 나라를 괴롭히지 않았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은 이와 같은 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며 구하지 않는 많은 것까지 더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모든 부귀와 행복의 이 근원이 지혜로부터 시작됨을 잘 말해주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그러나 지금 이 땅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지혜와 지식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언어의 폭력과 힘과 또한 이 다툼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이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을 가지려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가지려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자원은 물이나 이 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숲이나 들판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꺾을 수도 없는 마음속에 있는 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혜로운 사람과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친구 되기를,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경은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가까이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잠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서 13장 20절에 보면, 자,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멘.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맞는 얘기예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지만 미련한 자와 동행하면 늘 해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브온 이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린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꿈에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저의 질병을 고쳐주세요. 때로는 물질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제발 저에게 좀 돈 좀 주세요. 때로는 명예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명예를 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힘과 능력을 원하는 사람은 능력을 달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솔로몬에게 있어서도 그런 것들 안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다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도록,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결국 그 지혜와 그 밖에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이 본문을 통해서 솔로몬이 어떻게 이런 넘치는 축복을 받게 되었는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참된 이 지혜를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요, 지혜로운 마음이었어요. 지혜로운 마음. 자, 오늘 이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이까? 듣는 마음을 조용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솔로몬이 구한 이 지혜는 인간의 이 노력에 의해서 습득되는 어떤 이 지식이나 상식과는 다른 것입니다. 솔로몬이 구한 이 지혜는 참된 것으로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깨달아지는 것에서 얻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오늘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뭘 달라는 거예요? 듣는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듣는 마음. 사람은 많이 배우고 지식이 그 안에 가득하고 또한 지위가 높으면 잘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여러분 들으려고 할까요? 잘 들으려지 않아요. 왜? 힘이 있고 능력 있고 권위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배웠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들으려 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달라.
아멘.
이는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구한 것입니다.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마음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내가 듣겠나이다. 그럼 내가 말씀대로 따르겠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사실 사람의 생각으로 이 마음으로 선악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이 마음은요, 이 갈대와 같아서 편향적일 수밖에 없어요. 자신의 이 선입관에 따라서 우리의 이 생각과 마음은 어떻게 해요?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잖아요. 한나라의 이 대통령이 수시로 이 말을 바뀌잖아요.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때로는 이 사람에 의해서 호의적이거나 또는 어떤 나에게 우의적인 사람들에게는 또 어떻게 합니까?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이 흔들리고 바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기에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나오는 이 참된 이 지혜를 구하였고 하나님이 바로 지혜의 근원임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11편 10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늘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000번제에 대한 이 논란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끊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요, 이 제물 이 1000마리를 한 번에 하나님 앞에 드렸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 1000일 동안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 각자의 이 소견을 말합니다. 그런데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솔로몬이 드린 1000번제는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이 도우심을 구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각자 내게 주어진 형편이 다 있어요. 내 형편에 따라 내게 주어진 것에 하나요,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1000마리의 이 제물을 가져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이 형편 안에서, 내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사실 이 제사를 계속해서 드리는 것은 쉽지 않아요. 우리가 날마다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가는 거 쉽습니까? 쉽지는 않아요.
하나님은 그러기에 이 솔로몬의 이 제사를 받으시고 축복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때 솔로몬은 구할 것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이 질문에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이때 솔로몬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그의 아비 다윗에게 주신 크신 은혜와 그 은혜가 약속대로 자신에게까지 계속되어 마침내 오늘날 자신의 다윗의 왕에 오르도록 해 주심에 감사했던 이 솔로몬의 모습을 봅니다. 자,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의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이처럼 감사가 선행되었던 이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솔로몬의 이 신앙의 이 성숙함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솔로몬은요, 기대 이상의 축복을 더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큰 것을 받은 것에 감사하는 것은 사실 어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원한 것을 다 받아 누린 사람들은 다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주 작은 것이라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감사한 자.
아멘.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새로운 은혜를 받을 자격조차 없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 역시 솔로몬처럼 감사하는 신앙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감사한 자들에게 감사의 조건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불평과 원망 대신에 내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작은 것 주신 것에 이 감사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을 손가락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여러분 얼마나 감사할 게 많아요.
아멘.
한번 여러분의 옆에 성도를 바라보세요. 옆 사람과 이 비교를 해봐도, 사람과 우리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옆 사람과 나를 놓고 비교해봐도 이 감사해요.
내가 옆 사람보다 젊기 때문에 <laughs> 감사한 것이고, 내가 옆 사람보다 강건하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고, 내가 옆 사람보다 내가 좀 옷을 더 잘 입은 것 같네? 그래서 이 감사한 것이고, 내가 옆 사람보다 좀 더 잘생기고 이쁜 것 같아서 이 감사하고, 이처럼 이 사소한 것에 찾으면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감사하지. 이처럼 솔로몬은요, 먼저 이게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갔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솔로몬이 이 감사의 신앙을 가졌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감사의 신앙을 갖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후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자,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솔로몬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작은 아이이며 출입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작은 아이라는 것은 경험이 없는 아이와 같은 젊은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이 이 젊은 나이에 왕이 됐지만 왕으로서 지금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어린 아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어린 아이와. 그러면서 솔로몬도 이렇게 말합니다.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이야기는 뭡니까? 왕으로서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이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솔직한 표현이 아닙니까? 아무것도 할 줄 모릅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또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알지 못하라는 거예요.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갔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솔로몬은 이 같은 이 고백이요, 자신의 이 나이가 20세 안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자신을 이 낮추는 이 겸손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131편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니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였다. 아멘. 할렐루야. 이러한 이 겸손의 이 태도로 인해 솔로몬은 지혜와 그 이외에 구하지 아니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잠언 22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겸손함은 뭐라는 거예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사실 하나님 앞에만 겸손해야 할까요? 사람 앞에서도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우리가 사람 앞에서도요, 겸손하면요, 나를 인정하고 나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날 낳아주시고 가르쳐주신 그 부모가 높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면서 한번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000번제를 드리는 이 솔로몬처럼 자신의 이 정성과 시간과 재물을 하나님께 지금 바치고 있는가? 두 번째, 또한 하나님의 이 지혜의 근본이심을 알고 있는가? 그 다음에 하나님께 구하기보다 먼저 이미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성숙하고 겸손함을 지니고 있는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 자기 스스로가 너무도 잘 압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면서도 우리가 그것을 수정하고 우리가 그것을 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나의 이 영적 상태, 나의 이 신앙 상태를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뭐예요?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어요. 그러나 내가 이 결단과 그런 다짐을 가지고 하나하나 변화시켜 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하나님은 그럴 때 그런 자들을 들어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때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교만한 자보다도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 역시 이처럼 본문에서 큰 은혜를 힘입을 수 있었으나 스스로 높였던 후기의 이 생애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그 인생의 후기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스스로 자만하고 스스로를 높일 때 그의 삶은 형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인생의 말년에 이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후회예요. 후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또한 잠언 4장 5절에서 8절 말씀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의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으리라. 아멘.
한번 넘겨줘 보세요. 잠언 11장 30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잠언 4장 5절에서 8절 말씀 보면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처럼 지혜가 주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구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지혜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말씀이며 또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해야 하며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늘의 이 지혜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바로 듣는 마음에 따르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지혜가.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힘쓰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듣는 것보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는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하는 신앙, 감사하는 신앙.
그 다음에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감동 감화하사 그 꿈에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말씀하실 때 솔로몬은 이 땅에 부귀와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를 주셨던 하나님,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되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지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명철을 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생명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이제 불평, 원망 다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당도 솔로몬은 왕이었지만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기 자신을 낮췄던 솔로몬의 모습을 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겸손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세상 사람 앞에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당도 이제 우리도 달라지고 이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들어 하나님 귀하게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